이 옷을 이제 상세샷을 보여드리고 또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메종키츠네 반팔 같은 경우는 앞에는 크게 특징이 없어요. 그냥 무난무난한데 근데 이제 얘죠. tricolor fox라고 불리는 이 녀석. 요거 없으면 그냥 진짜 그냥 동대문에서 파는 포켓 티셔츠랑 똑같은데 요거 때문에 이제 그 가격을 감수하고라도 주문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태그를 보시면 이제 메종키츠네라고 이렇게 쓰여 있고요. 얘도 이렇게 되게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제 light blue large 사이즈. 요새 반팔 같은 경우는 넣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사실 딱 맞고 이런 거보다 살짝 한 사이즈, 반 사이즈 큰 게 좋아가지고 라지를 주문했고요. 그래서 사이즈는 저도 입어봐야 자세히 알 것 같아요. 메종키츠네 재질이 뭘로 돼 있는가 한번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름 옷은 아무래도 세탁하는 것도 좀 중요하기 때문에 꼭 확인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많이 빨고 또 그래야 돼서 면 100%네요. 면 100%고 표기법을 보게 되면은 이제 30도C, 그리고 요거 건조도 그냥 자연 건조하라고 나와 있고 드라이도 안 되고 다림질할 때도 이제 낮은 온도에서만 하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아무래도 자주 빨게 되니까 여름에는 이런 걸 꼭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한테 반팔치고는 싼 게 아니라서 이런 거 확인하고 관리를 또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름용 반팔이라서 딱히 뒤에는 특징은 없네요. 그래서 딱히 볼 게 없어서 뒤에는 그냥 이렇게 대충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르지엘라를 보여드릴게요. 이제 얘는 마르지엘라 아틀리에 티셔츠예요. 앞에는 아틀리에 하고 저 숫자가 작게 쓰여 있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이제 48 사이즈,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 100 정도? 얘도 거의 라지 사이즈예요. 그래서 요새는 보통 제가 95, 100을 왔다 갔다 하지만 100이 더 편한 것 같아서 요새는 옷을 다 시킬 때 거의 100 위주로 시키는 것 같고요. 색상은 카키 컬러예요. 그래서 색상도 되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보통의 흰색, 검은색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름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종 마르지엘라 특징인 요 컬렉션이 뭔지 이렇게 숫자가 나타내는 건데, 제 거엔 10의 동그라미가 쳐져 있죠? 요거는 men's 컬렉션이라는 거래요. 그래서 10번은 men's 옷에 대해서 이제 나와 있는 거라서 제 거는 10번에 동그라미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뒷장에도 프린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뒷면을 보여드릴게요. 이 뒷면 보시면 아틀리에라고 또 크게 써져 있고, 또 요 마르지엘라의 특징, 요 스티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흰색은 얘는 있었는데 스티치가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마르지엘라는 요 스티치가 또 감성에 한몫을 하기 때문에 또 이 반팔 티셔츠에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 사는 거는 이 감성값도 좀 있어야겠죠? 그래서 요 스티치가 보이는 요 색이 있는 티셔츠를 주문을 했고요. 다행히 잘 보여서 좋네요. 그리고 또 아틀리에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메종 마르지엘라 이제 아틀리에 티셔츠의 재질하고, 얘도 여름 옷이니까 이제 세탁법을 확인해야겠죠? 아무래도 얘는 가격대가 좀 있으니까 자주 빨아야 되기도 하고 해서 세탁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다 이쪽에 있어서 여기 사이즈랑 이제 나와 있는데, 보시면 이제 48 사이즈 170에 88 써져 있고요. 얘도 이제 여기 세탁법이 나와 있죠? 얘도 손세탁하고, 얘도 회전식 건조기 쓰면 안 될 것 같고요. 드라이도 안 되고, 다림질도 이제 낮은 온도에서만 해야 될 것 같네요. 근데 재질은 여기 얘도 면 100%긴 한데 이게 면이 다른 건지 약간 느낌이 달라요. 이렇게 만져보게 되면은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놓고 비교해보면 사실 봤을 때는 차이가 느껴지지 않는데 약간 느낌이 달라요, 두 개가. 좀 더 마르지엘라께 반들반들한 느낌이면서 신축성이 있다 그래야 되나? 그 스포츠 의류 같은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그리고 메종 키츠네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항상 입던 면 티셔츠 느낌이 있고요. 재질이 이게 좋은 건지 저는 마르지엘라께 좀 더 신기하네요. 요거는 직접 만져봐야 느낄 수 있는 거라서 어떻게 따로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확실히 달라요. 일반적인 면 티셔츠랑 재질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두 개를 다 봤으니까 직접 입어봐야겠죠? 입어봐야 사실 핏도 알 수 있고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럼 두 가지 옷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제 메종키츠네 반팔 티셔츠를 입었습니다. 라지 사이즈가 딱인 것 같아요. 이거 95 시켰으면은 오히려 작아가지고 제대로 못 입을 뻔했네요, 이거. 그래서 이제 여기 야세 슬리퍼랑 한번 이렇게 입어봤는데 약간 여름에 편하게 입고 다니기 좋게 아주 막 색상도 이렇게 하늘색 티셔츠 저도 처음 사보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가끔 이렇게 돌려 입기도 좋고요. 그래서 저는 메종키츠네 반팔 그리고 여우 갬 트립 컬러 폭스 감성도 느낄 수 있고 또 다른 색상이라서 다른 반팔들이랑 겹치지도 않기 때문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지금도 엔드에서 세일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 가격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넣어서 입어봤고요. 그 다음에 빼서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빼봤어요. 근데 빼도 기장이 많이 길지 않아가지고 그냥 빼서 편하게 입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반바지랑 코디할 때는 이제 그냥 이렇게 꺼내서 입고 다녀도 되고, 이제 넣고 싶으면은 그때 이렇게 접어서 넣어도 되고, 그래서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조금 반팔치고는 가격이 있긴 하지만 저는 충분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여름에 이제 막 더운데 반팔 입을 때 열심히 또 입어야겠죠? 그래서 이제 메종키츠네 반팔은 다시 벗고 이제 마르지엘라 반팔을 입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마르지엘라 티셔츠를 입고 왔어요. 근데 사이즈도 딱 맞고 이렇게 팔이나 품 다 마음에 들어요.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넣어 입기도 충분히 좋고요. 그리고 요 아틀리에 마크도 앞에서도 잘 보이고 뒤에서도 이렇게 스티치랑 아틀리에 마크가 잘 보이기 때문에 저는 메종키츠네 반팔도 마음에 들긴 하는데 좀 요 마르지엘라 걸 처음 사봐서 그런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사실 메종키츠네는 딴 게 또 있어가지고 이렇게 처음 보는 느낌은 아닌데 마르지엘라는 이렇게 스티치 처음 제가 사봤기 때문에 좀 더 아무래도 정이 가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이제 제가 베이지 면 슬랙스랑 코디를 했는데 흰색 바지나 아니면은 검정 바지랑도 충분히 코디하기 좋을 것 같아요. 카키색이라서. 아니면 네이비랑도 같이 코디하면 좋을 것 같고요. 반팔이라서 특별한 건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감성으로 가끔씩 한번 사줘야겠죠? 오늘의 언박싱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